오늘 해볼 게임은 브레인롯을 사냥해서 키우고 먹는 게임.
뭐? 먹는다고?
<laughs> 아, 맞아. 잡아먹는 게 아니지?
<laughs>
<laughs> 브레인롯을 사냥해서 먹이고 키우는 게임. 우리 10일 만에 여기 들어왔어.
뭐야, 그렇게 오랫동안 방치했어?
<laughs> 그동안 업데이트가 많이 됐겠지?
응.
얼마나 바뀌었나 한번 보자. 일단 우리가 그때 모았던 마테오.
마테오.
오! 그리고 내가 이걸 키워놨어.
우와.
마둥둥둥둥.
<laughs>
<laughs> 지금 17레벨까지 있거든?
응.
오늘은 과연 몇 레벨까지 키울 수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브레인롯을 먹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무슨 맛일까요?
얌얌.
업데이트 했더니 농장 레벨도 더 올릴 수 있나봐.
우와, 얘네 엄청 반짝거려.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 과일도 엄청나게 자랐겠지?
어.
그리고 다른 업데이트는 행운 포션 패키지.
우와.
포션을 구매하세요. 오, 뭐야? 습한, 번개, 브레인롯, 반짝? 오, 새로운 특성이 많이 생겼나봐.
오, 오늘도 로벅스 가나요?
오, 이런 게 있고. 오, 이쪽에 뭐 만드는 게 있다.
어, 그러네?
이거 뭐야?
옥수수?
뭐야? 새로운 농장인가봐.
우와.
아, 여기도 이렇게 올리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뭐지? 뭐야? 어?
응?
설마 이거 브레인롯 합치는 거예요? 이리 오세요.
끌어, 끌어, 끌어.
<laughs> 약간 산책 가는 것 같다, 그치?
<laughs>
강아지랑. <laughs> 브레인롯 배치.
우와.
오오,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거래하는 건가 보다.
아, 그래?
이거 확인 눌러서 거래하는 건가 봐.
오.
<laughs>
그럼 내가 이거 올려볼게.
뭐야, 순이 거 왜 안 따라와?
쟤 뭐야? 왜 깡총깡총하고 있어?
<laughs> 여기 올려져?
오, 됐다.
오, 확인 눌러보자.
오오.
아, 뭐야, 침팬치니 바나니랑 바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일부러 내가 이거 들고 왔지.
여기 위에 올라오세요.
어.
어? 거래된 거예요?
그럼 이거 내가 가져갈 수 있어.
<laughs> 와, 네!
우와!
야! 침팬치니 바나니라니!
<laughs>
<laughs>
우와.
야, 이거 레벨 몇 짜리야? 야, 괜히 거래했네. 레벨 1짜리네.
<laughs>
<laughs> 순이 거 갖다 놓고 와봐.
응.
그러면 그동안 여기 열매가 얼마나 자랐나 보자. 야, 이거 열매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됐다. 우와. <laughs>
어? 나 이거 순이 하나 줘볼게. 선물하기? 여기는 그래도 선물하기가 돼서 다행이야.
오.
<laughs> 한번 먹여봐봐.
침팬치니 이거 먹어. 우와.
뭐야!
뭐야?
우와!
뭐야 갑자기?
<laughs> 나랑 레벨이 똑같아지네.
뭐야?
<laughs> 엄청 많이 컸네.
<laughs> 우와, 과일 진짜 좋다.
13OT.
13OT.
이거 별론 것 같은데?
줘봐, 줘봐.
허이? 아, 뭐야, 하나도 안 커지잖아.
아, 뭐야?
<laughs> 여기 레벨을 엄청나게 또 올려야 돼.
<laughs> 계속 올려.
쿨 타임 감소. 야, 레벨 몇까지 올라가는 거야? 순이야, 돈이 없어.
돈 없어?
<laughs> 이건 520.
<laughs>
일단 우와! 야, 공허는 더 멋있다, 그치?
우와. <laughs>
공허, 가라맨 마둥둥둥. 이게 등급이 비밀 등급이네, 지금부터.
아,
마테오까지는 신화였어, 신화.
신하고 얘네는 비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200레벨 돌파. 오, 뭐야? 갑자기 비가 오는데요?
뭐야?
오?
어?
비 오는 것도 생겼나봐.
그러면 이거 과일 더 잘 자라는 거 아니야?
오, 여기 포션. 아까 스판 포션. 나 샀다.
사서?
오! 역시 비 올 때는 이걸 먹이는 건가 봐.
오.
먹여볼까? 야! 바뀌었다!
우와!
젖은 특성으로 바뀌었어.
아, 그러네! 왜 메테오?
오. 그러면 여기도 젖은 애들이 돌아다니겠지? 아, 비 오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트랄랄레로.
<laughs> 여기 젖은 애들 많이 돌아다녀.
오.
스판 뿌르르 뿌르르 파타핌.
<laughs>
<laughs> 땀을 많이 흘린다, 그치? 갑자기 장마가 됐네.
오늘 그러면 다음 캐릭터 볼 수 있어?
응? 그래, 일단 다 먹여보자.
어.
제법 많이 컸으니까 이 정도 먹여도 되지 않을까?
다 수확해버려.
어. 한 마리만 키워야겠다, 그치? <laughs> 한 마리 더 될까 말까야. 여기 있는 것까지 다 모아서 한 명한테 우리 다 몰아줘 보자.
몰빵, 몰빵.
얘한테. 공어. 야, 뭐야, 상대도 안 돼.
뭐야? 어? 너무 적게 오르는데?
야, 이렇게 많이 커졌는데도 안 된다고요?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업그레이드 엄청 많이 해야 되나 보다. 나 계속 해볼게 그러면.
응.
어? 그리고 여기 환생이 생겼네?
환생?
내가 들어가면 환생하는 것 같은데?
어, 들어가 봐.
<laughs> 환생하면 안 될 것 같아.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brainrot을 배치하라는데? 한번 가볼까? 얘도 환생되나요? brainrot을 넣는 건가 봐. 내가 아니라.
어.
오, 들어갔다. 뭐야?
뭐야, 뭐야?
환생.
오!
우와, 환생됐어.
어?
뭐야?
이게 뭔데?
Ascended 다이아몬드 마테오.
오?
오, 한 번 환생한 건가 봐. 한 번 더 되나?
또 돼?
야, 또 돼, 또 돼, 또 돼, 또 돼.
뭐야, 얘 박살났어. 오!
오케이. 아, 여기 이가 붙네. Ascended 2.
아!
환생을 계속할 수 있나 봐.
환생하면 뭐가 좋은데?
모르겠어.
돈을 더 많이 버나?
일단 데리고 가보자.
어어.
<laughs> 여기다가 배치하고. 마테오.
오, 작아졌어.
아, 시끄러워.
<laughs>
먹어보자. 얘 먹이면 뭔가 다른가? 허이.
커졌다.
어? 아까도 이렇게 빛이 났었나요?
아니?
그치? 빛나는 것 같다.
뭐야, 엉덩이에서 빛이 나와.
아, 환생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 봐.
빛나리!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업그레이드 많이 해놔야겠다. 그리고 역시 게임이 좀 재밌으니까 상점에 로벅스 아이템이 엄청나게 많아졌어.
아, 뭐야, 안 돼.
<laughs> 그래, 유물 하나랑 이거 하나 사보자.
<laughs> 어.
이거 뭔지 궁금하니까. 유물 lucky pack 하나. 희귀 하나 사주고. 오, 나온다, 나온다.
1%짜리?
어?
24%짜리? 28%. 아, 뭐야? 평화연못 나왔다.
에이!
아, 이거는 그냥 살 수 있는 거잖아.
<laughs>
<laughs> 야, 제일 싼 거 나왔어.
뭐야! 진짜 운도 없다.
이게 평화연못인데? 포션. 아까 우리 웨슨 나왔잖아, 그치?
응.
오, 과연, 과연. 크리스탈.
크리스탈?
레인보우.
뭐야?
아! 스판 포션 나왔어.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침팬치니 먹어라. <laughs> 애들이 젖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변한다.
<laughs> 왜 이렇게 똥손이야 오늘?
<laughs> 장맛비를 많이 맞았군요.
<laughs>
야, 여기 스판 엄청 많은데, 그치?
어. <laughs>
그러면 나중에 저기 샤이니랑 레인보우랑 이런 게 많이 생겼나봐.
음.
오, 이런 거군요. 그러면 서버 행운을 조금만 올려볼까?
어, 올려볼래?
서버 행운 39로벅스밖에 안 하거든.
어. 이거 올리면 친구들도 같이 올라가는 거야?
다 같이 잡을 수 있는 거지.
오호.
그 순이가 관찰 잘하세요.
알겠어.
우리가 나오면 잡아야 돼. 저는 무지개가 필요합니다.
무지개 찾아보고 있어 지금. 잘 안 나와.
앞짜짜짜짜. 순이야, 이거 키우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빨리 열심히 해.
오, 됐다, 됐다, 됐다.
뭐가?
공어.
우와! 뭐야?
오, 18레벨.
이거 돌이야?
이거 뭔지 알잖아. 시크릿 훔치기에서 나오는 거.
우와!
오, 거북이 나왔다.
엄청 멋있어!
생각보다 금방 레벨업 되는데요?
오!
이거 더 키워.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키워봐.
<laughs> 알겠습니다. 순이야, 잘 지켜보고 있지?
열심히 보고 있어.
야, 나 행운 4배나 켜놨어, 30분 동안.
근데 하나도 행운이 없어.
<laughs> 잘 봐야 돼.
<laughs>
약간 여기 색깔이 이래가지고 헷갈릴 거야.
그래서 글자 열심히 보고 있어.
레인보우만 찾으면 됩니다.
돌이 여기 와봐.
어디, 어디, 어디?
보이드 왜 반짝반짝 빛나?
Void Wet은 공허에 젖은 거야.
이거.
응. 오!
멋있지?
저기도 있어. 퉁퉁퉁 사우르도.
오.
일단 그러면 레인보우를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특성 붙은 애들은 잘 안 크는 것 같더라고. 그러면 나 일반을 한번 키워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 Void Wet은 잘 나온다.
그치?
공허는 이제 좋은 게 아닌가 봐.
반짝반짝.
우와, 이야, 진짜 커졌다.
왜? 뭐야 저거!
<laughs>
어.
오케이.
우와, 얘 이뻐 색깔.
얘는 빨리 크지?
어.
일반은 좀 빨리 커. 뭐야?
아.
뭐야?
아니잖아.
<laughs> 야, 하나도 안 오르는데요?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여기 오른쪽에 스핀도 있다.
어, 그러네?
오, 돈 내고 돌리는 거네요?
아니 뭐야, 기회를 한 번도 안 주네.
<laughs> 뭐야, 여기 곱하기 성장 2배가 있어.
두 배?
이거 하면 뭐가 빨라지는 건데? 오, 4배까지 한번 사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빨리 크는 건가 봐.
오, 시간 빨리 가겠네.
식물이 빨리 크는 건가? 뭐가 빨리 크는 거지?
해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시간을 좀 더 빨리 돌려보자.
좋았어.
6시간을 돌리면은 과일들이 훨씬 더 커져 있겠지?
오케이, 일단 6시간 돌려봅니다. 돌아간 건가요?
뭐죠?
돌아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laughs>
그러면 6시간이 지난 열매는? 오, 돌아간 것 같아.
오, 그럼 줘봐.
278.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얘를 먹이면? 우와, 커지네.
우와, 엄청 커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들을 더 올려주고. 오, 단위가 바뀌었어.
또 바뀌었어?
이제 이것도 할 수 있다. 오, 6시간 돌리는 게 엄청 좋네.
<laughs>
<laughs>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것도 다 먹여보자.
응.
이게 보통이 아니다, 그치?
조금씩 먹여? 오.
커져라, 커져라.
오.
19레벨은 뭘까요? 어쩌쩌쩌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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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야, 얘 왜 이렇게 커져?
<laughs> 순이야, 근데 우리 행운 킨 거는 뭐가 되고 있는 거야?
우리는 행운이 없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자꾸 비만 오는 것 같은데요?
행운 맞아?
젖은 다이아몬드. 아, 뭐야, 6시간도 모자라나 봐.
안 돼?
<laughs> 시간을 더 돌려야겠다.
응.
이거 레벨 더 올려. 단위가 또 바뀌었어. UD로 바뀌었어, 이제.
UD?
단위가 끝이 없군요. 352 최대 레벨인가 봐.
오오오.
오, 오케이. 얘도 거의 다 됐다. 350까지 한 번에 올려주고. 지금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됐나봐.
오오.
오, 제발 다음 brainrot을 보여주세요. 그만 먹어.
그만 먹어!
<laughs> 아니면 우리가 잡아먹는다.
어?
오케이, 됐다.
뭐야, 뭐야. 나 구경 갈래. 어? 호랑이!
오, 티그리 프로톤이네.
우와!
<laughs> 이게 지금 마지막인가요? 얘 레벨은 19.
우와, 19.
오케이.
근데 무지개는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나 계속 보고 있는데 안 나와.
<laughs> 무지개 안 나와?
<laughs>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최대 레벨 만들고 시간을 조금만 더 돌려보자.
어, 알겠어.
기다려보세요. 이거 먹인다. <laughs> 야, 하나도 안 커져져.
안 돼!
<laughs>
먹은 거 맞아?
오케이.
오, 다른 친구 먹었네.
얘도 바꿔주고. 오케이.
우와!
<laughs> 다이아몬드 우리 환생한 친구도 먹여보자. 어, 뭐야?
뭐 위에 있어!
야, 하늘을 날아다닌다. 뭐야?
뭔데 저게?
<laughs> 야, 무서워. 내려와, 내려와.
<laughs> 내렸다. <laughs>
환생하니까 그래도 멋있네.
응, 반짝반짝해.
오케이. 그러면 얘도 최대 레벨. 아, 모자라다, 모자라다. <laughs> 얘만 최대 레벨 만들고 나서 6시간 돌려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들었다. 어, 뭐야?
뭐래?
뭔가 환생하니까 좀 빨리 크는 것 같은데?
우와, 저거, 오, 만들었네?
오, 색깔 특이하지?
우와.
환생하면 조금 더 빨리 크나봐. 뭔가 그런 느낌인데?
그러네?
이것도 그러면 오케이, 최대 레벨 도착.
도착, 도착.
그러면 <laughs> 리릴리 라릴라처럼 시간을 이동합니다.
<laughs>
6시간 뒤로 이동.
오케이, 됐다.
뭐야, 6시간이 지났는데 비가 계속 와.
<laughs> 한번 볼까?
<laughs>
얼마나 커졌나? 오!
어?
다른 음식 생겼다.
뭔데 이거?
이게 뭔데? 순이야, 나 이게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빗자루 같이 생겼어.
<laughs> 약간 빗자루 같이 생겼다.
<laughs>
벼같이 생겼다, 그치?
어.
이걸 한번 줘볼까요? 얘네 단위가 85DE. 호이? 우와!
많이 커졌다.
반응이 좀 있다.
어. 시간이 가도 그냥 똑같아.
얘네 먹어도 티 안 날 것 같아. 따내줘야지.
어, 다른 애죠. 우와!
우와!
오, 오! 변신, 변신!
우와! 보이드. 어? 이 친구가 뭐 하나 달래.
어, 이 친구 일본 친구인데?
아, 일본 친구야?
어.
좋았어, 하나 주자. 여기에 초보들은 열매 주면 엄청 빨리 자라거든.
그치, 우리도 경험해봤잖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이 친구는 열매를 주면은 <laughs> 집에 있는 게 어떻게 변할까요? 어? 완전 초보다, 완전 초보.
아, 그래?
어, 누구 주나 보자.
어.
<laughs> 신났어, 신났어.
헤헤?
지라피. 우와, 뭐야, 바로 타이거 됐다.
뭐야, 타이거 됐어!
<laughs> 그 순이도 만들어 보세요.
우와, 나도 줘.
역시 친구가 주는 게 최고네.
나도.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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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한 방에 저까지 큰다고요?
이거 침팬지니 줘볼까?
어, 침팬지니 줘봐.
야, 너 맛있는 거 먹어라. 우와!
이야! <laughs> 한 방에 레벨 19 되네.
<laughs> 우와, 이게 제일 좋아! <laughs>
<laughs> 그럼 다른 친구도 주자.
어.
친구, 두리안 받으세요. 여기 있어.
이 친구는 우딘딘딘 돈이 많아.
두리안 줬어.
줬어?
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친구들 귀엽다.
<laughs> 친구, 제가 로벅스 많이 썼어요.
우와, 호랑이 또 왔어.
오케이, 19레벨 호랑이.
<laughs>
<laughs> 여기는 이렇게 친구들한테 나눠주는 게 좋네.
여긴 로벅스 쓸맛이 나네.
어, 친구들 나눠줄 수 있으니까 좋아, 좋아, 좋아.
막 한 방에 변신해.
<laughs> 근데 내게 좀 빨리 커야 되는데 안 커. <laughs> 얘네 먹어도 끄떡도 없어 이제.
그냥 그 과일 놔줘.
<laughs> 내가 먹어야겠다, 과일.
다른 친구들 줘. 다른 친구들.
어?
어?
뭐야?
왜?
이쪽에 많이 자란 게 있다.
오!
와, 여기 있는 게 빨리 자라네.
이거 엄청 반짝거리는데?
어. 이거 벼 같은 게 많이 자랐다. 오케이. 이거면 레벨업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가보자.
호랑이 주자, 호랑이.
어.
얘가 빨리 크는 거 맞지?
랑이랑이 호랑이.
잠깐만, 환생한 애한테 한번 줘볼게. 우와! 우와!
뭔데, 뭐야, 저거 뭐야?
아, 환생의 압도 빨리 크나봐.
아! 우와!
오케이! 오르카 됐다, 오르카.
우와, 이거 멋있어!
그러면 하나 더 주면?
아, 안 그잖아요.
얘 안 줘, 얘 안 줘. 얘 줘, 얘 줘, 얘 줘.
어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얘도 주고.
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그치?
어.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끝까지 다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어? 이 친구 자꾸 따라다니면서 달래.
<laughs>
하나 더 줘야겠다.
선물 드릴게요. 나 그럼 오랜만에 사냥 좀 해볼까요?
이거. 카푸치나.
응. 카푸치나 공허에 젖은 거. 오케이. 잡았다. 우리 집 가자. 여기 빈자리 하나 있었거든.
예쁘다.
여기다 줘야겠다. 오. 환생을 많이 해야 더 빨리 크는 것 같고.
한 번 더 시켜 그럼.
한 번 더 해보자.
우리 일반적으로 환생 많이 하면 빨리 크는 거 똑같네.
오, 오케이. 환생. 오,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세 번째.
아, 환생이 중요한 것 같다.
그러네.
다섯 번째 환생. 또 해, 또 해, 또 해.
계속돼? 계속돼?
여섯 번째 환생.
뭐야?
아, 뭐야. <laughs> 계속 할 수 있어. 돈만 있으면 계속 할 수 있어. 됐다. 여섯 번째 환생하고 데리고 간 다음에 한번 줘볼까?
먹여, 먹여.
휙! 우와, 이거 막 커지지?
빨리 커지네.
아, 역시 환생을 잘해야 돼.
빨리빨리 먹여.
이렇게 최대 레벨 업그레이드 해주고. 기다려봐. 나 전부 다 최대 레벨 만들고. 이것도 최대 레벨. 오케이! 모든 게 최대 레벨이 됐습니다. 어? 당기는 것도 바뀐다.
아, 진짜?
순이야, 이거 봐!
보자, 보자. 나 가고 있어.
엄청 좋아졌네.
우와!
우와, 멋있다.
우와, 이거 뭐야?
더 해봐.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마음에 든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나 잡아볼게. 아무나 잡아. 우와! 아, 차차차차차차. 멋있지?
우와!
<laughs> 퉁퉁퉁 싸우러 완전 멋있다, 그치?
<laughs> 와, 이거 손이 엄청 멋있는데?
잡아서 바로 팔아버리기. <laughs> 됐어. 그러면 얘는 환생 많이 했으니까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아.
빨리 먹여봐.
두리안만 있어도 될 것 같아, 얘는.
궁금해.
환생을 많이 했으니까 이거 먹이면
저기요. 저기요.
하나도 안 커지는데요?
뭐예요, 이게?
<laughs> 여기 카푸치나한테 먹어야겠다.
그러자. 와! 우와!
우와, 멋있지?
엄청 반짝거려.
<laughs> 얘 먹이는 게 기분 좋네.
그래, 좀 팍팍 변해야지 재밌지.
오케이. 오늘 그러면 우리 세 가지 봤지?
나 근데 이 오르카 너무 좋아.
오르카 완전 귀엽지? 환생이 6번이야.
돌고래같이 생겼다.
<laughs> 돌고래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에 와서 여기 더 키워보자.
오케이.
과연 어디까지 업데이트가 될까요, 여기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